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대학교 4년 동안 죽어라 공부해서 원하던 회사에 취업했어요. 그런데 막상 첫 출근 날 아침 지하철 2호선에서 똑같이 출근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도 이제 이 사람들과 똑같구나. 매일 똑같은 시간에 지하철 타고, 똑같은 일하고, 똑같이 집에 가고. 이게 내가 그렇게 바라던 삶이었나? 아니면 이런 순간은 어때요? 인스타그램에서 해외여행 사진 올리고 좋아요 100개 넘게 받았어요. 그 순간은 뿌듯하고 행복하죠. 그런데 한 시간 뒤에 다시 보니까 별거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또 다른 멋진 사진을 찾게 되고 또 올리고 또 기다리고. 직장인이신 분들은 승진에 대한 꿈이 있으실 거예요. 팀장만 되면, 과장만 되면, 부장만 되면 달라질 거야. 그런데 정작 그 자리에 올라가 보니 어때요? 책임만 더 무거워지고 스트레스는 더 커지고 여전히 뭔가 채워지지 않는 갈증이 있지 않나요? 연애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과 결혼하면 정말 행복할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신혼여행에서 돌아와 일상이 시작되니까 생각했던 것과 다르네. 심지어 신앙적인 체험도 그래요. 부흥회에서 은혜 받고 기도원에서 뜨겁게 기도하고 이제 내 신앙이 달라질 거야 했는데 일주일 뒤에는 다시 똑같은 일상으로 돌아가고, 이런 경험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우리 마음 한편에는 이런 의문이 생기죠. 대체 뭘 해야 진짜 만족할 수 있을까? 뭘 가져야 이 허전함이 채워질까? 오늘 우리가 만날 전도서의 주인공 솔로몬이라는 사람은 인류 역사상 이 실험을 가장 철저하게, 가장 극한까지 해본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이런 게 있다면 하고 상상해보는 모든 것을 실제로 다 가져본 사람이에요. 그가 평생에 걸친 인생 실험을 통해 내린 결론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 결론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3000년 전 한 왕의 솔직한 인생 고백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솔로몬이 전도서를 시작하는 첫 마디는 충격적입니다. 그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고 선언해요.
여기서 헛되다는 히브리어 헤벨인데 이게 참 묘한 단어예요. 추운 겨울 아침에 입으로 입김을 내뿜으면 하얗게 보이다가 금방 사라지잖아요. 바로 그 입김, 그 연기를 뜻하는 단어예요. 솔로몬은 자신이 경험한 모든 것이 그 입김처럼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것 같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렇게 간절히 원했던 것, 그렇게 열심히 추구했던 것들이 막상 손에 쥐어보니 연기처럼 허무하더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솔로몬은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사람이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해 아래에서라는 표현을 주목해보세요. 이건 하늘을 보지 않고 땅만 바라보고 사는 삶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없이 영원을 생각하지 않고 오직 지금 보이는 것만으로 살아가는 삶 말이에요. 솔로몬은 그런 관점에서 아무리 수고해도 진정한 유익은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은 자연을 관찰하기 시작합니다. 해는 떠서 지고 또 떠서 지고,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럴 거예요. 바람도 마찬가지예요. 남쪽으로 불다가 북쪽으로 돌고 또 돌고 또 돌아서 제자리로 돌아와요. 강물은 어때요? 끝없이 바다를 향해 흘러가지만 바다는 차지 않아요. 그리고 증발해서 구름이 되고 다시 비가 되어 강으로 돌아와요. 똑같은 순환의 반복이에요. 크게 보면 세상은 늘 돌고 도는 순환이에요. 솔로몬은 여기서 깊은 통찰을 얻어요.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을 것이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 것이다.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다고 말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혁신적이다, 획기적이다라고 말하는 것들도 결국은 과거에 있었던 것의 반복 아닌가요? 사람들은 몇천 년 전에도 사랑하고 미워하고 질투하고 희망하고 절망했어요. 기술은 발달했지만 인간의 근본적인 모습은 똑같죠. 심지어 우리 자신도 그래요. 이번에는 달라질 거야 라고 다짐하지만 며칠 지나면 다시 예전 모습으로 돌아가죠. 다이어트도, 운동도, 독서 계획도, 심지어 신앙생활도. 그럼 답은 더 똑똑해지는 것에 있을까요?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고 살펴보았다고 해요. 현대로 치면 최고의 박사학위를 여러 개 받고 모든 학문을 마스터한 셈이에요. 철학, 심리학, 경제학, 정치학, 과학. 모든 분야에서 최고 전문가가 된 거죠. 그런데 그 결론이 뭐였을까요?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본즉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더라.
바람을 잡으려고 손을 뻗어봤는데 아무것도 잡히지 않는 것처럼 지혜로 모든 것을 탐구해봐도 궁극적인 답은 찾을 수 없더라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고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한다는 고백이에요. 모르면 그냥 지나갈 일도 알고 나면 고민이 되더라는 거죠. 요즘 말로 하면 아는 게 병이라는 표현과 비슷해요. SNS에서 다른 사람들의 행복한 모습을 보면 상대적 박탈감이 들고, 뉴스에서 안 좋은 소식들을 접하면 불안해지고, 건강 정보를 많이 알수록 오히려 건강 염려증이 생기고, 그래서 솔로몬은 생각을 바꿔봅니다. 그럼 이번에는 즐기면서 살아보자. 그는 자신에게 말해요. 자, 내가 기쁨으로 너를 시험하리니 너는 즐거움을 누려라. 솔로몬이 얼마나 철저하게 즐겼는지 상상해보세요. 당시 근동 지역 최고 권력자였으니까 못할 게 뭐가 있었겠어요? 최고급 음식, 최상의 술, 화려한 파티, 온갖 오락과 향락. 현대로 치면 미슐랭 3스타 레스토랑에서 매일 식사하고, 세계 최고급 호텔에서 파티하고, 프라이빗 제트기 타고 세계 여행하고, 유명 연예인들과 어울리는 그런 삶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결론은? 본즉 이것도 헛되도다. 왜 그럴까요? 쾌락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어요. 첫째, 금방 익숙해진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짜릿하고 흥미진진하지만 몇 번 반복하면 재미가 없어져요. 그래서 더 자극적인 것을 찾게 되죠. 둘째, 끝나면 더 공허해진다는 것입니다. 파티가 끝나고 집에 혼자 돌아왔을 때, 여행에서 돌아와 일상이 시작될 때 느끼는 그 허무함 말이에요. 셋째, 중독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맛보면 계속 찾게 되고 결국 쾌락의 노예가 되어버려요. 그 다음 솔로몬은 성취와 업적에서 답을 찾으려고 해요. 내가 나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였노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이룬 것들을 나열해요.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만들고 동산과 과원을 조성하고 연못을 팠어요. 현대로 치면 부동산 개발, 농업사업, 조경사업, 상하수도 시설까지 다 한 셈이죠. 노예들도 많이 사고 가축도 기르고 금과 은을 쌓았어요. 경제적으로는 완전히 성공한 거죠. 당시 어느 나라 왕보다도 더 많은 부를 축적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고백이 나와요. 내 마음이 원하는 것을 금하지 아니하며 나의 모든 수고를 인하여 기뻐하였으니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분깃이로다.
이게 얼마나 솔직한 고백인지 아세요? 하고 싶은 건 다 했다. 제약도 없었고 돈도 충분했고 권력도 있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모든 걸 다 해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걸 돌아보니 어땠을까요? 모든 것이 헛되며 바람을 잡는 것이라. 해 아래에서 무익하도다. 이 얼마나 충격적인 결론인가요? 인간이 꿈꿀 수 있는 모든 성취를 다 이뤄본 사람이 내린 결론이 이거예요. 마지막으로 솔로몬은 지혜와 어리석음을 비교해 봅니다. 당연히 지혜가 어리석음보다는 나아요. 지혜자의 눈은 머리에 있고 어리석은 자는 어둠에 다닌다고 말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또 충격적인 깨달음을 얻어요. 지혜자나 어리석은 자나 영원히 기억함을 얻지 못하니 후일에는 다 잊어버린 바 되리라. 지혜자의 죽음이 어리석은 자의 죽음과 같다. 아무리 똑똑하고 현명해도, 아무리 어리석고 무지해도 결국은 똑같이 죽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둘 다 잊혀져요. 스티브 잡스도 아인슈타인도 레오나르도 다빈치도 결국 죽었어요. 물론 그들의 업적은 남아있지만 그들 개인은 더 이상 그 업적을 즐길 수 없죠. 더 슬픈 건 자신이 평생 쌓은 모든 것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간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지혜로운지 어리석은지 알 수 없어요. 만약 어리석은 자가 지혜로운 자의 모든 수고의 결과를 다스리게 된다면 이것도 헛되도다. 이렇게 솔로몬은 지식, 쾌락, 성취 다 해봤지만 마음의 갈증은 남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정말 절망적이죠. 그럼 뭘 해도 소용없다는 거야? 그냥 포기하고 살라는 거야? 아니에요. 솔로몬이 우리에게 전하려는 진짜 메시지는 절망이 아니라 깨달음이에요. 더 놀라운 건 솔로몬이 찾지 못했던 완전한 답을 우리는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해 아래에서만 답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하나님 없이 영원을 생각하지 않고 오직 지금 보이는 것만으로 살아가는 삶에서 말이에요. 그런 관점에서는 당연히 모든 것이 허무할 수밖에 없지요. 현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많이 벌고, 더 높이 올라가고, 더 많이 소유하는 것이 인생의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니까 당연히 공허함을 느끼는 거죠. 하지만 솔로몬은 마지막에 중요한 전환점을 제시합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함으로 심령으로 낙을 누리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나니 나는 이것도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인 줄 아노라.
여기서 모든 게 달라져요. 해 아래에서 해 위로, 땅의 관점에서 하늘의 관점으로 시각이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이 등장하는 순간 허무했던 모든 것들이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솔로몬보다 훨씬 더 큰 특권을 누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솔로몬이 찾지 못했던 완전한 답을 알고 있거든요. 솔로몬은 일상의 작은 기쁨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했지만 여전히 완전한 만족은 찾지 못했어요. 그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능히 깨달을 수 없게 하셨다고 고백했잖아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계세요. 예수님은 솔로몬이 경험했던 모든 허무함을 아시는 분이에요. 아니, 그보다 더 깊은 절망을 경험하신 분이에요. 예수님도 이 땅에서 사셨어요. 가난하게 태어나셨고, 사람들에게 오해받으셨고, 친구들에게 배신당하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솔로몬이 말한 해 아래의 삶을 누구보다 철저하게 경험하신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허무함을 단순히 체험하고 끝내신 게 아닙니다. 그 허무함을 뚫고 나가셔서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을 주셨어요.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해 아래의 모든 한계를 뛰어넘으신 거예요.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솔로몬이 찾던 그 풍성한 생명, 진정한 만족을 예수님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솔로몬보다 더 깊이 일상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먹고 마시는 것도 하나님의 손에서 나온다고 했지만 우리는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고 있거든요. 오늘 아침에 마신 따뜻한 커피, 점심에 먹은 김치찌개, 퇴근길에 본 노을, 가족과 나눈 소소한 대화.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이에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솔로몬은 하나님의 손길을 희미하게 느꼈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는 걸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깊은 감사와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소망이 있어요. 솔로몬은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했지만 그 영원이 어떤 모습일지는 알지 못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그 영원한 나라가 어떤 곳인지 알고 있어요. 요한계시록에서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라고 약속하셨잖아요.
지금 우리가 느끼는 갈증, 그 허전함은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심어놓으신 거룩한 갈증이에요. 예수님 안에서 조금씩 맛보고 있지만 언젠가 천국에서는 완전히 채워질 갈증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솔로몬처럼 절망하지 않아도 돼요. 지금 이 순간의 작은 기쁨들을 예수님의 사랑의 표현으로 받아들이면서 동시에 더 큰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째, 완벽한 만족을 이 땅의 것에서 찾으려는 욕심을 내려놓으되 절망하지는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 만족을 예수님이 주시기 때문이에요. 승진이 안 되어도, 연애가 안 풀려도, 시험에서 떨어져도 여러분의 가치는 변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니까요. 둘째, 오늘 주어진 일상의 은혜들을 예수님의 사랑의 표현으로 받으십시오. 아침에 눈 떴을 때 예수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해 보세요. 밥을 먹을 때도, 가족을 만날 때도, 친구와 대화할 때도 그 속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발견해 보세요. 셋째, 영원한 관점으로 오늘을 살아가십시오. 지금 하는 일이 비록 완벽한 만족을 주지는 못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의미 없는 일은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작은 수고도, 작은 사랑도, 작은 섬김도 다 기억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뭔가에 깊이 실망하고 있나요? 열심히 추구했던 것이 생각만큼 만족을 주지 못해서 허탈하신가요? 솔로몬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깊은 위로를 주지만 예수님의 복음은 그보다 더 큰 소망을 줍니다. 당신이 느끼는 그 공허함은 잘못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정상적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을 위해 지으셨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영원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죽음을 이기셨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천국을 맛볼 수 있고 언젠가는 완전한 만족을 누릴 수 있어요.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예수님, 저는 때로 이 땅의 것에서 완전한 만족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처럼 그것이 헛됨을 깨닫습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솔로몬이 찾지 못했던 완전한 답을 예수님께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모든 일상의 은혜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사랑으로 제 삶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그리고 언젠가 주님의 나라에서 완전한 만족을 누릴 그날을 소망하며 오늘을 살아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작은 것부터 감사해 보세요. 숨 쉴 수 있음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됨에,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음에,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놀라운 사실에. 이것이 바로 솔로몬의 지혜를 뛰어넘는 복음의 능력입니다. 허무 속에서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허무를 통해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고 그 의미를 일상에서 구체적으로 살아내는 것 말이에요. 이렇게 살겠다는 힘, 우리 스스로 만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도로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는 솔로몬처럼 이 땅의 것들에서 완전한 만족을 찾으려고 애썼습니다. 더 많이 가지면, 더 높이 올라가면, 더 큰 성취를 이루면 그때는 정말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의 고백처럼 그 모든 것이 바람을 잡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솔로몬이 찾지 못했던 완전한 답을 예수님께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해 아래의 모든 한계를 뛰어넘으셨고 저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제 우상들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 안에서만 참된 만족을 찾겠습니다. 오늘 주신 모든 일상의 은혜를 예수님의 사랑의 표현으로 받아들이며 작은 기쁨에도 주님의 마음을 발견하겠습니다. 해 아래가 아닌 해 위의 관점으로, 땅의 소망이 아닌 하늘의 소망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해주세요. 언젠가 주님의 나라에서 완전한 만족을 누릴 그날을 기다리며 지금 이 순간도 감사함으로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허무를 피하려 하지 말고 직면해 보세요. 그러면 그 자리에 하나님이 주시는 의미가 들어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전도서 3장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 조급함 대신 신뢰로 사는 법을 함께 나누겠습니다.